사십 년 넘은 주택 두 채가 열 가구의 새로운 보금자리로 만들어졌습니다. 자율주택 정비 사업으로 탄생한 건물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곽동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부분 주택이 지은 지 이십 년 넘은 대전시 동구의 판암 이 동. 이천팔 년 지정된 주택 재정비 사업이 육 년 만에 무산된 이곳에 정부 지원을 통한 자율주택 한 채가 지어졌습니다. 국내에선 두 번째, 대전에는 처음 지어진 자율주택으로 지난해 십이월 노후주택 두 채의 소유자들이 자율주택 정비 사업에 참여해 만든 새로운 보금자리입니다. 자율주택 정비 사업은 정비 해제구역이나 도시재생 활성화구역의 주택 소유자들이 소규모로 합의체를 꾸려 건물을 신축하도록 돕는 사업입니다. 지난 사월 준공된 서울 영등포 일 호 자율주택과 달리 이곳은 엘에이치가 매입해 임대를 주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철거 규모도 작고 절차가 간소하기 때문에 짧은 시일 안에 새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의 저리로 융자 지원을 받을 수 있어 주민 부담이 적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업을 통해 서민 주거 복지와 주거 환경 개선의 두 가지 목표를 달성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열 가구 가운데 한 집에 기존 주민이 살고 나머지 아홉 가구는 서민을 위한 엘에이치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동지 내몰림이나 공동체의 와해가 없이 낡은 주택을 정비해서 마을의 환경을 개선하고 쾌적한 주택을 제공하고자 하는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시월 이십사일부터 빈집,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개정안이 시행돼 농어촌 지역에서도 자율주택 정비 사업이 가능해집니다. 정부는 노후주택 철거 부지 등을 사업 추진 대상에 포함하는 등 사업 추진 요건을 완화하는 내용의 개정안을 올 하반기 국회에 제출할 방침입니다. KTV 곽동화입니다.